아, 또 잘 간다. 아!
Silent scan.
넘어가지 날라가 본 게.
자, 오늘도 불토레이스 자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자 우리 몇 등이세요? 몇 등이세요? 1등. 아, 우리 몇 등이야? 2등. 몇 등이에요? 안 했어? 알았어, 알았어. 네, 3등. 예, 3등. 자, 가겠습니다. 우리 불토 레이스. 저는 기권했습니다. 자, 우리 다음 주. 자, switch on. 준비, 스타트. 자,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고요. 아, 진짜. 아이, 자, 우리 다음 주, 다음 주.
한 명 모자랍니다.
자, 한 번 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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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우리 빅소님 바로. 자, switch on.
하나, 둘, 셋.
아, 이탈. 자, 이탈. 자, 빅소님 이탈 해줘야죠. 아이. <laughs> 아이, 나가줘야 재밌지. 어저. 아, 안 나네. 자, 가나요? 완주하나요? 야! 아. <laughs> 자, 우리 트리타기 들어갑니다. 우리 맨 마지막에서 자, 위까지 얼마나 올라오는지 볼게요. 자, switch on. 자, 두 명씩만 타는 거, 두 명씩만. 준비, 스타트! 아, 우리 관전 모드. 자, 두 번째 바퀴. 아하이다! 자, 우리 재현이 일단. 아, 우리 불타는 땅콩. 자, 우리 세 번째 차수. 자, switch on. 자, 준비, 스타트. 아, 우리 바닥에서부터 올라가고 있어요. 자, 이탈, 영준 이탈. 벗기 잘 달려. 이야, 멋지다. 자, 마지막 바퀴.
자, 5회차 가겠습니다. 5회차. 자, switch on! 준비, 스타트! 야, 빠르다! 아, 둘 다 살아남았어요. 자, 마지막 바퀴! 들어왔습니다. 아, nice! Nice, nice. 자, 가겠습니다. 자, 6회차. 자, 스위치, 예, switch on! 자, 준비, 스타트! 아, 승철님 이탈! 자, 법규 영준이! 자, 마지막 바퀴! 들어왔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자, 이제 7회차. 오늘 1등은 이 모든 걸 가져갑니다. 네. 자, 빨리 나와주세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대장을 봤다. 내가 차 틀어진다. 나랑 똑같이.
자, switch on! 준비! 스타트!
차 틀어진다. 야. 좋다.
야, 좋다! 자, 두 번째 바퀴! 야, 세대 다 나란히! 점프! 자, 마지막 바퀴! 야, 찬스님 빨라! 자, 누가 날랐어? 자, 찬스.
찬스형 날랐다.
자, 우리 8회차. 자, switch on! 준비! 스타트! 와! 자, 마지막 바퀴인가요? 마지막 바퀴? 들어왔습니다. 아, 좋고요. 자, 다시 재경기.
동영이 형 화이팅!
하나, 둘, 셋.
오. 아, 또 잘 간다. 아! 아! <laughs> 재경기. 다시 재경기.
자, 정비 시간, 정비 시간. 준비되면 트랙에 내려주세요.
야, 이거 1등만 생각해 저거.
어린아이의 동심을 파괴하지 말아주세요.
2등 필요 없어.
망가지겠다.
자, 스위치.
스위치 on.
하나, 둘, 셋.
야, 이거
와. 깔끔하다. 아!